이번 영상은 넥타라는 회사에서 만든 마스터 키보드 임팩트 61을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마스터 키보드는 전에 제가 가지고 있던 지오61K, 그러니까 이거였죠. 이것처럼 음원이 내장되어 있어서 바로 누르면 소리 나는 방식이 아니라 음원 없이 건반만 있는 상태의 키보드입니다. 그럼 어떻게 소리를 내게 하느냐? 그건 마음으로, 아니 그러니까 따로 음원만 담아놓은 기기가 있는데 사운드 모듈이라고 하죠. 그거 연결해서 쓰거나 PC에 소프트 신디를 이용해서 소리를 냅니다. 사운드 모듈은 고가의 기계인데 소리가 좋을수록 그만큼 가격도 비싸지겠죠. 제가 미디를 접한 건 1990년대 말쯤인데 그때는 롤랜드사의 사운드 캠퍼스 시리즈가 유행했었습니다. 저는 당시 사케는 못 샀고 대신 야마하사의 뮤80이란 모듈을 사용했었습니다. 예전에 미디 커넥터라는 특이하게 생긴 잭으로 연결해서 썼었는데 요즘은 USB로 바뀌면서 별도의 장치 없이 바로 연결하면 바로 소리가 나도록 바뀌었습니다. 얼마나 진보했냐면 핸폰에까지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gx61을 선택한 이유는 디자인 때문입니다. 보시죠. 예술이지 않습니까? 역시 건반이란 거는 역시 검은색과 하얀색이 딱 조화된 거, 그리고 간략화된 게 참 멋진 것 같아요. 일단 버튼도 간략한데요. 뒷면은 이게 지금 안 보이는데 전원 스위치하고 USB 그리고 sustain 페달밖에 없고요. 전면은 제일 위에 볼륨 스위치, 요게 볼륨 스위치고, 그리고 아래쪽에 옥타브 조절 스위치, 요거가 옥타브 조절 스위치, 그러니까 요걸 누르면은 또 누르면은 더 낮아져요. 맞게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두 개가 이렇게 빨개지면은 원래대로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 키 조정 스위치가 있는데요. Transpose라고 써 있는데 이거는 음을 반음씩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반음씩 올라가는 효과. 그러니까 노래방에서 노래 부를 때 키가 너무 낮으면은 높게 한다든가 그런 거 기능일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에는 modulation wheel이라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반음씩 약간 피치가 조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그 피치는 조정이 아니라 그냥 음이 울리기만 하는 것 같아요. 그냥. 근데 이거를 너무 높여놓고 하면은 음이 계속 계속 이렇게 울리게 되니까 그냥 제일 아래로 내려놓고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거고, 그리고 중간에 스위치가 여러 개 있는데 이건 솔직히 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잘 안 쓰니까 저한테는 별 필요가 없는 것 같고, 뭔가 중요한 거긴 한 것 같아요. 근데 또한 이 키보드에 중요한 건 touch response 기능인데요. 그러니까 즉 강약에 따라 velocity가 조절된다는 겁니다. 이게 안 되면은 소용이 없겠죠. 또한 sustain 페달도 잘 먹힙니다. 그러니까 이게 sustain 페달이 발 아래에 있어요. 발 아래 밟고 안 치면은 이렇게 되는데, 밟고 치면은 빼도 음이 울려요. 그러니까 피아노의 sustain 페달하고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다음에 연습 안 해서 못 칩니다. <laughs> 근데 이게 손가락 소리가 더 크게 나는 것 같아요. 연주 소리보다. 아무튼 참 좋은 키보드네요. 이제 키보드 워리어로 진화를, 그리고 이 방 안에 뭔가 좀 인형이 몇 개 생겼어요. 그 인형이 뭐냐면은, 유미양 옆에 도리스돌, 이게 도리스돌인데, 30cm짜리를 하나 입양했어요. 30cm짜리. 도리스돌 원래 60cm짜리가 있는데, 그거보다 한 반 정도 되는 크기인데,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예. 도리스돌 30cm짜리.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이름을 뭘로 지어야 될지는 잘 모르겠고, 참 좋네요. 너무 좋아요. 잘 나오고 있는 건가? 이거 초점이 잘 안 맞네. 하여튼간 이 도리스돌을 입양했어요. 그리고 또 입양한 인형이 저기 겨울왕국의 안나와 엘사 인형을 입양했습니다. 소리 나는 것도 있었는데 그거는 구하지 못했고, 하여튼간 엘사 겨울왕국 봤는데 참 영화가 좀 잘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안나. 그러면 이걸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사놓고 개봉을 안 해가지고 28,000원이라고 써있네요. <laughs> 아무튼 이거. 그래서 개봉을 했어요. 개봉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놀라운 점이 이게 스탠딩이 돼요. 서 있어요, 이게. 엘사, 안나. 이게 초점이 잘, 카메라가 초점이 잘 안 맞네. 하여튼간 그래요. 안나, 엘사. 영화를 딱 영화보다는 그렇게 뭔가 얼굴이 이렇게 잘 나왔다고는 생각이 좀 안 들지만, 아마 이게 너무 영화상으로는 모델링이 너무 잘 돼가지고 아직 원작만큼 재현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예, 이거.
초점이 참 맞기가 힘드네. 이렇게 하면 좀, 근데 생각보다 잘 쓰네요. 이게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어떻게 만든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쓰기는 잘 씁니다. 스탠딩이 참 잘 되네. 짠. 이건 제가 다 먹은 겁니다. 언제요? 언제 이렇게 먹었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간 아무튼 엘사 안나, 그러니까 인형이 엘사 안나 있고 뒤에 샤이닝 자매가 있고, 그 다음에 미츠마치 인형, 마오로매틱, 아이고, 마오로매틱, 그 다음에 원피스 저거 이름이 뭔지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아이돌 마스터 안나 엘사, 그리고 신즈블레이드 유미르가 있네요. 저기. 후카하고 요 새 도리스돌에는 이름을 뭘로 지어야 될지 잘 생각하고 있어요. 저 위도 한번 찍어볼게요. 위에는 인형이 부모가, 아이고, 위에는 인형이 이게 지금 잘 안 보이네. 하여튼간 이게 너무 빛이 밝아가지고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빛을 한번 꺼보면은 그래도 안 보이네. 아무래도 카메라를 좀 다른 걸로 좀 바꿔야 될 것 같은 느낌도 좀 드네요.